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는 서른다섯 살인 결혼 사 년차 주부입니다. 얼마 전에 친정엄마가 쓰러지셨습니다. 나이는 오십팔 세인데요. 갱년기 증상으로 체중이 조금 는 것 말고는 별다른 몸에 이상 반응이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쓰러지게 되어서 무척 당황했습니다. 친정엄마가 고혈압이 높은 편이라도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는데 며칠 전부터 편두통이 조금씩 있다가 없어지다가 반복을 하더니 시야가 뿌옇게 되다가 괜찮다가 그러셨다고 했습니다. 눈떨림도 있고 해서 마그네슘도 복용도 해보고 하셨다는데 조금 휴식을 취하면 괜찮겠거니 생각을 하며 두통약만 복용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나아지지 않아서 하나밖에 없는 딸인 저에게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도 하셨다는데 혹시라도 별거 아닌데 제가 걱정할까 봐서 연락을 하지 않으셨대요. 그렇지 않아도 재작년에 하늘나라로 떠난 아빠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했을 제가 더 걱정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이백 평의 대저택인 그 큰 집에서 일하는 사람도 없이 혼자 살고 계셨던 엄마가 마당에 쓰러져 있는 것을 마침 집 앞을 지나가다 마을 아주머니가 발견하지 않았다면 어쩔 뻔했는지 아찔하기만 했어요. 다행히 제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에는 저를 알아보고 제 손을 잡으시기도 했지만 얼굴 근육이 마비가 된 것처럼 부자연스러웠습니다. 그래도 빨리 발견을 해서 병원에 오게 되어서 다행이란 말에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마당에서 쓰러지게 된 것도 팔다리에 힘이 풀려서 더 이상 지탱을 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다행히 정신은 그때도 온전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 달려가는 내내 엄마가 또 이렇게 나만 놔두고 가시려나 싶어서 엄청 힘들었는데 생각보다 예후가 더 나아 보여서 다행이었어요. 병원에 있는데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는 어쩌시냐? 네, 지금 아직 응급실에 계시는데 위험한 고비는 넘었대요. 아이고, 그러냐? 다행이다. 네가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한다. 알았냐? 네, 어머니. 그런데 네 어머니가 살던 전원주택은 텅 비어있겠다. 네, 그럴 거예요. 제가 경황이 없어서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 그럼 걱정 마라. 내가 너 대신에 가서 집단속을 할 테니까. 아, 네, 어머니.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승호 씨한테 집에 들렀다 오라고 할 거예요. 아이고, 뭐하러 그러냐. 승호가 일하고 와서 어느 세월에 너희 친정집에 가보겠냐. 내가 가서 있으마. 넌 걱정 말고 네 엄마 옆에 잘 있어라. 네, 어머니 혹시 도착하시면 전화주세요. 왠지 시어머니 목소리가 밝게 들리는 건 왜 그럴까요?
재작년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퇴직 후 전원주택으로 지으신 집이었는데 방도 네 개, 화장실도 세 개인 이 층 집이었어요. 마당도 꽤 넓어서 아빠가 직접 박은 돌과 자갈들이 깔려 있었고 화단도 컸어요. 아빠 장례식 때 와서 본 시어머니와 시누이들도 엄청 크고 이쁜 집이라며 둘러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응급실에서 뇌혈관 시술을 받으신 엄마가 병실로 이동해오자 이것저것 준비물을 챙기기 위해서 간호사에게 엄마를 맡기고 친정으로 왔어요. 그때 시각은 저녁 시간이라서 어둑어둑했는데 파티나 연 것처럼 시끌벅적했습니다. 삼겹살 굽는 냄새에 소주와 맥주에다 완전히 두 시누이네 식구들이 총출동해 있더라고요. 정작 이 집 주인인 우리 엄마는 병원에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무슨 좋은 일이 났다고 웃고 떠들고 시누이 애들은 마당에서 뛰어다니고 신이 났더라고요. 얼마나 신이 나서 즐겁게 웃고 떠들어댔으면 제가 오는 줄도 모르고 놀고 자빠졌더라고요. 목소리도 엄청 큰 시어머니가 그러셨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큰 집에서 혼자 살면 안 무섭겠냐? 아이고, 내가 이 집을 처음 봤을 때 내가 언제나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보나 했는데 사부인 덕에 내가 호강을 하는구나. 허허. 그러자 큰 시인이가 그랬어요. 엄마, 누가 들으면 사부인이 아파서 좋아 죽는 줄 알겠어요. 사부인이 아프지 않았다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호강하겠냐? 사부인은 욕심도 많으신다. 그냥 작은 집에 가서 혼자 살고 이 집을 우리 승우한테 넘겨줬으면 얼마나 좋으냐? 그럼 내가 맨날 놀러와서 여기서 죽치고 살 게 아니냐? 그러자 이번에는 작은 시누이가 그랬어요. 엄마, 이참에 사돈어른이 병원에 오래 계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조금 넓은 집에 우리 식구들이 와서 노니까 피서 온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다. 여기 이 집이 내 집이었으면 참 좋겠다. 사위도 자식인데 사위한테 주겠지. 누구한테 주겠냐? 맘 놓고 놀아라. 그 말에 제가 완전히 뿔따구가 제대로 났습니다. 주인 허락도 없이 맘대로 와서 주방 집기를 다 갖다 쓰고 난장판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엄마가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병문안을 먼저 오지 않고 좋아서 엄마 집으로 달려왔던 겁니다. 인간 말종들이었어요. 거기는 남편도 있었어요. 얼마나 일찍 와서 술을 마셔댔는지 얼큰이 취해서 인사불성이었어요. 제가 엄청 화가 난 얼굴로 나타나자 남편과 시댁 식구들이 별로 놀라지도 않고 웃으며 그러더라고요. 올케, 어머니는 좀 나아지셨다며? 여기에 엄마가 혼자 있기는 너무 넓다고 우리한테 함께 있자고 하셔서 왔네.
이렇게 큰 집에서 무섭게 어떻게 혼자 사셨대? 우리가 당분간 여기서 지내도 되지? 애들도 방학인데 여기서 뛰어놀게 하면 되겠네. 물놀이도 하면서. 허허허. 이런 미친 쌍것들이 다 있네 싶었습니다. 저도 웬만해선 잘 화를 내는 성격이 아니었는데 저도 모르게 열이 받았습니다. 누구 맘대로 여기서 파티를 하고 자빠졌어요. 빨리 안 치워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난리를 치셨어요. 너 뭐 잘못 먹었냐? 어디다 감히 큰 소리야? 텅 빈 네 엄마 집에 집 지키러 왔다가 내가 좀 불렀는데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오냐? 참 별스럽네. 그 말에 더 열불이 난 제가 제정신을 못 차리고 휙 소리를 여러 번 냈더니 이웃집 사냥개 셰퍼트와 진돗개 한 마리가 제가 부르는 소리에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주인도 없는 집에 낯선 사람들이 몰려와 있자 죽일 듯이 이빨을 드러내며 짖기 시작했어요. 그 서슬에 놀라서 그때까지도 마당에서 불 피워놓고 놀고 있던 시누이 애들이 무섭다며 울고 불며 집 안으로 도망쳤습니다. 그 세퍼트 진돗개는 제가 아끼고 사랑했던 옆집 개였는데 제가 남편과 시댁 식구들에게 빨리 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질러대니까 당장이라도 죽일 듯이 덤벼들 기세였어요. 그 짖는 소리에 그 동네의 다른 개들까지도 쫓아왔습니다. 전원주택이라서 큰 개들을 많이들 키웠어요. 이웃집과 사이가 매우 좋아서 자주 보며 함께 키우다시피 했던 반려견들이었어요. 순식간에 개들에게 에워싸여서 벌벌 떨다가 시누이들이 그러더라고요. 알았어, 갈 테니까 빨리 저 개들을 쳐버려. 이 개들은 이 집 주인이 누구인지 다 아는 애들이에요. 지금 저 때문에 참고 있는 건데요. 빨리 여기서 당장에 나가지 않으면 가만 안 둘 거예요. 얘네들 인내심 체크하지 말고 빨리 나가주는 게 좋을 거예요. 제가 남편과 시댁 식구들한테 적개심을 표시를 하자 더욱더 으르렁거리며 이빨을 드러내면서 짖으니까 혼비백산해하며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말이 쉽지 동네에 있는 큰 개들이 다 모여서 들개떼처럼 달려들기 일보 직전인데 어떻게 안 쫄겠어요. 그 와중에도 남편이 저한테 개들 다 보내라고 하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내가 열을 셀 때까지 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으면 새한테 너 물어버리라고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 멀리서 남편을 부르고 난리였어요. 뭐하냐? 빨리 와! 저것이 개한테 물라고 하고도 남을 년이다. 그런데 시어머니한테로 개들이 다가가자 나중에 하며 죽어라 도망쳤어요. 술김에 얼른 도망도 못 치고 혼자 남은 남편도 저한테 와서 살려달라고 제 뒤로 숨었어요. 내가 분명히 말했지. 열 셀 때까지 도망가지 않으면 가만 안 둔다고.
자기야, 설마 나한테 그러진 않겠지? 그래서 제가 세나 두나한테 그랬어요. 세나야, 두나야, 이 새끼 인간도 아니야. 그러니까 니들 맘대로 해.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세퍼트인 세나와 진돗개인 두나가 남편 얼굴 앞에까지 이빨을 드러내며 남편을 철창에 쳐져 있는 개집으로 몰았어요. 남편은 그날 저녁 내내 모기에게 보시를 해가면서 개집에서 개들의 감시를 받으면서 잠을 잤습니다. 질이 찐빵에 개만 또 못한 인간이란 걸 우리 애들도 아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술김이어서 그 개집 한 귀퉁이에서 그대로 벌벌 떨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날에 몰골이 말이 아닌 남편에게 그랬어요. 엄마가 쓰러져서 응급실까지 간 마당에 좋아서 주인도 없는 집에 들어와서 놀자 판이었냐? 정남이 떨어졌어. 너랑은 끝이니까 이혼하자. 다시 한번 네 식구들이 여기에 오면 우리 애들이 가만두지 않을 거니까 알아서 해. 남편도 그때 얼마나 저에게 참혹하게 당했는지 끔찍하다며 저런 여자와는 죽어도 못 산다며 이혼에 합의해줬어요. 이틀 후에 친정엄마를 모시고 와서 저는 그때부터 쭉 엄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엄마의 건강을 잘 살피면서요. 이혼은 현금으로 환산해서 똑같이 반으로 나눴고요. 결혼할 때 주고받았던 예물이나 현금도 돈으로 환산해서 돌려받고 돌려줬습니다. 정 떨어진 남편이나 시댁 식구들을 안 보고 엄마와 함께 살게 되니까 좋았습니다. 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